안녕하세요, 오렌지티비의 오렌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액괴 종류는 다섯 가지입니다. 먼저 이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했지만 그 빵바닥 볼살 액체 괴물, 그리고 두 번째는 메론 액체 괴물 이고요. 세 번째는 이거 그 문구점에 많이 파는 거죠. 폼폼 슬라임인데요. 이거 문구점에서 구입해서 제가 섞어왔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요. 네 번째는 짜잔! 이거 문구점에 되게 많이 파는데 제가 좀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켜봤어요. 그래서 더 좋아졌어요. 더 쭉 늘어나고 더 좋아졌어요. 음! 어, 진짜 알로에 냄새가 나요. 알로에를 제가 넣어서 이거를 이렇게 했어요. 두, 에, 다, 죄송합니다. 다섯 번, 다섯 번째 액체 괴물은 버버. 이 투명 액체 괴물인데요. 완전 느낌 짱이에요. 제가 이게 진짜, 제가 이거 출처는 거의 저, 저 걸 거예요. 되게 느낌 진짜 짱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먼저 얘는 제가 이 빵바닥 볼살 액체, 액체 괴물부터 소개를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 층이에요. 왜냐면 이쪽 위에는, 위에는 기포층이고요. 밑에는 그냥 기포가 없는 층인데요. 이렇게 보면 여기 기포 있고 이쪽 없어요. 되게 폭신폭신 폭신해요. 한번 꺼내볼게요. 오, 느낌 짱이다. 이건 참고로 영상 없습니다. <laughs> 오, 이거 에이에스엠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지금 제 마이크가 없는 이상 볼륨을 좀 높여주세요. 소리 잘 들으셨나요? 소리 잘 들으셨나요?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두 번째 액체 괴물로 넘어가겠습니다. 빠붐 빠붐 빠바바바바 호이? 호이 호이 호이. 이거는 제가 되게 이거는 되게 쫀득쫀득한 액체 괴물이에요. 이 층 액괴. 이것도 이쪽 기포층, 밑에는 그냥 층입니다. 근데 두 개 섞으면 완전 쫀득쫀득해요.
이게 되게 쫀득쫀득해서 인기가 많았어요, 되게. 저희 반에서, 학교 반에서 액괴 하나씩 가져와서 애들하고 선생님 몰래 하나씩 가져와서 이거 뭐냐 애들하고 액괴 투표를 했거든요. 근데 이게 한 이 위, 이 위에 오른 것 같아요. 이 위에. 되게 인기 많았어요. 근데 솔직히 남자들은, 우리 반 남자들은 이런 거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액괴. 액괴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세 번째 책입니다. 이거 되게 문구점에 이렇게, 이렇게 세트로 파는 건데 아시나요? 미니미니님 채널 가서 이거 뭐냐 미니미니님 채널 가서 이거 뭐냐 저거 저거 뭐냐 이거 문구점 후기에 들어가면 이거 있을 거예요. 제가 미니미니님 거 보고 그 다음에 산 거예요. 완전 소리 좋아요. 제가 다음에 이, 이건, 이거는, 이건, 이거는 에이에스엠알 한번 영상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에스엠알 맞나? 응. 으, 소리 너무 좋아. 난 너에게 빠졌어. 아, 근데 이거 통이 두 개 있는 이유가 합쳐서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이거 맨날 이렇게 해서 숟가락 꾹꾹 눌러요. <laughs> 이렇게 하면 잘 들어가요. <laughs> 여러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네, 대망의 네 번째 꾀 빠밤. 이거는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이거, 이것도 미니미니님 이거 영상에 들어가서 보면 있을 거예요. 으차. 진짜 빼고. 근데 이것도 에이에스엠알 영상에 넣겠습니다. 근데 신기한 게 이게 들어가 있어요, 이거. 일단 화면이 좀 안 좋아서. 어, 화면이 왜 이렇게 안 좋냐? 거치대를 바꿔야 되나? 이, 이거에 수증기를 넣어서 그런지 더 쫀득쫀득해졌어요. 이거 제가 사고 나서 이렇게 열어볼 때 완전 딱딱했는데 짱이에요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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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라. 자, 그리고 대망의 다섯 번째 개는 두두두두 투명의 꾀. 우. 이거 완전 좋아요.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진짜 잘 흘러내리고요. 완전 제가 진짜 힘들게 만들었어요. 완전 이거 저 영상 보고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쫀득쫀득한 액체괴물 만드는 영상 추천 좀 해주세요, 여러분. 예. 알겠죠? 음, 너무 좋아, 이게. 이제 얘 녹아서 살렸는데 그 영상을 못 찍어가지고, 에휴. 네, 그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 액체괴물 소개해봤어요. 다음에는 제가 문구점 후기를 한번 해볼게요. 안녕. 안녕. 거의?